안녕하세요. 톡스탁입니다. 셀트리온 주주님들 다 확인하셨죠? 오늘 미국 현지 바이오 의약품 이 생산 공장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는 소식 아마 다 들으셨을 겁니다. 이 소식이 셀트리온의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자세하게 좀 들여다보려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영상 마지막에 하반기 정말 주주님들 계좌를 크게 부풀릴 종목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오늘 차트 분석은 마지막에 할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은 미국에 위치한 바이오 의약품 생산 공장 인수 입찰에서 글로벌 경쟁사들을 제치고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 발표했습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는 다 아실 거예요. 다른 놈들이 낚아채지 않으면 제일 먼저 낚아챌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이번에 인수를 추진 중인 공장은 미공개 글로벌 의약품 기업이 보유한 대규모 원료 의약품 CGMP 생산 시설로 수년간 항암제와 자가면역 치료제 등 주요 바이오 의약품을 생산해온 곳입니다. 구체적인 기업명은 오는 10월 초 본계약 체결 시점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마 사명을, 기업명을 알려줘도 모르는 분들이 <laughs> 많으실 거예요. 생소할 수 있잖아요. 이번 인수가 왜 좀 중요한지 예전 영상에서 몇 번 언급을 좀 드렸습니다. 미국의 의약품 관세 리스크를 해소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미 서정진 회장이 미국의 원료 의약품 공장 인수 추진하겠다 이미 밝혔었잖아요. 5월 간담회에서 제시한 이제 관세 대응 종합 플랜의 핵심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동안 2년치 재고의 미국 이제 이전 <clears throat> 그리고 CMO 계약 확대 이런 중단기 전략을 펼쳐왔는데 이제 현지 공장 인수를 통해서 관세 위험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이에요. 미국에서 직접 생산하면 현재 판매 중인 주력 제품들에 대한 의약품 관세를 완전히 피할 수 있어서요. 원가 경쟁력이 크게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공장 인수가 완료되면 즉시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인수 공장의 50%는 기존 계약에 따라 피인수 이제 회사의 바이오 의약품을 5년간 독점 생산하게 됩니다. 나머지 50% 시설에서는 셀트리온의 주요 생산 제품들을 생산할 계획이어서 투자금 회수도 빠르게 이렇게 진행될 걸로 예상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셀트리온의 이제 미국 내 의약품 판매 추이와 신규 제품 출시 계획을 고려할 때 추가 증설에도 바로 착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증설이 마무리되면 송도 2공장의 1.5배 수준까지 생산 capa를 확대할 수 있다고 하니 이건 진짜 엄청난 거예요. 제가 항상 재료를 볼 때 capa 확장 굉장히 좋아하는 재료 중에 하나거든요. 미국 현지 시장 대응력을 높이고 앞으로 미국에서 판매될 이 신규 제품군 역시 관세 영향권에서 벗어나게 되는 또 전략이에요. 궁극적으로 원료 의약품부터 완제 의약품 포장 물류까지 전 주기를 현지에서 소화하는 미국 내 완전한 사업 생태계를 구축하게 되는 겁니다. 이미 미국 현지 판매망을 구축해 놓은 셀트리온은 이번 공장 인수를 통해서 직접 제조에 따른 원가 계산과 물류비 절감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원가율 감소로 이어져서 제품 경쟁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걸로 예상되거든요. 전 세계 제품 제약시장 중심의 미국 연구, 생산, 판매 모두 아우르는 이상적인 생태계가 확보되는 셈이죠. 셀트리온 관계자는 경제성과 사업성을 갖춘 최적의 시설을 미국에서 확보하게 돼서 최단 기간 미국 관세 리스크를 완전히 해소할 전망이다. 주요 제품들의 점유율 가속화를 이끌 계기가 마련되고 퀀텀 점프를 이뤄낼 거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참 기분 좋은 소식이에요. 그래서 주가 잠시 뒤에 설명드릴 건데 살짝 눌렀다 올라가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오늘 이제 미국 공장 인수 소식과 투자 같이 한번 다시 분석해 좀 볼 텐데요. 차트부터 일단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주가가 지금 17만 400원, 500원 위치하고 있어요. 현재 시점에서요. 직전 고점이죠. 18만 8천 원 대비해서는 정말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 최근 상승세 이후 고점 매물대에서 눌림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다만 단기 이평선은 정배열되면서 다 우상향 유지하고 있고요. 현재 구간은 과매수 해소 및 지지력 테스트 구간이에요. 6월 중순이죠. 여기 구름대 7월 초 구름대 돌파 이후로 현재까지 구름대 재진입 없이 상승 추세는 명확하게 확인되는 구간이고요. 특히 이 장기 이평선 224일선과 448일선을 모두 뚫고 상향 반전하면서 우상향 지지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중장기 강세 구조는 이미 형성이 됐다. 그럼 17만 8천 원에서 17만 5천 원 이 구간이죠. 가장 중요한.
해당 구간만 지지가 나온다면 재차 고점을 돌파 시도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목표가는 저는 일단 19만 5천 원에서 앞자리 2자까지 바뀌는 구간, 이게 단기로 보고 계신 분들, 거기에 제가 매매 사인을 다시 한번 드릴 겁니다. 문자로 드릴 거예요, 매도 사인을. 그리고 장기로 보실 분은 저와 함께 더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앞자리 3자까지. 지금 셀트리온은 단기 고점 돌파 이후 눌림 조정 구간으로 재차 반등 시도를 준비 중인 국면이다. 기술적 흐름상 17만 5천 원 구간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만 지지해준다면 곧 이제 종가 기준이에요. 큰 문제 없어 보입니다. 19만 5천 원 돌파까지는 일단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술적 흐름은 명확한 반전 이후 조정이거든요. 상승 추세 속 자유로운 휴식으로 해석됩니다. 지금 구간은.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 제가 셀트리온 주주님들께 하반기 진짜 엄청난 상승이 아까 말씀드린 나올 실적과 수급, 재료가 동반된 진짜 단돈 몇천 원짜리 종목 찾아왔거든요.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근데 왜 이 종목을 좀 주목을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상반기 상지건설 아시죠? 대선 테마를 타고 3,000원대에서 불과 56,000원대까지 단기간에 기록적인 급등이 터져 나왔습니다. 정말 기록적인 급등이에요. 어마어마한 요 대선 정치 테마를 타고 올라갔었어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언급 한번 드렸습니다. IT센 글로벌이요. 5,000원대 주가가 33,000원까지 단기간에 치고 올라왔습니다. 가파른 상승을 보였어요. 제가 4월 달에 6,700원에서 6,000원 분할 매수 사인까지 드렸습니다. 비중을 무려 20%까지 실어서요. 4월 22일 날 어대명 종목으로요. 370% 정도 수익 구간까지 나왔었거든요. 근데 오늘 종목 독보적인 신기술 개발 성공으로 이 상지건설이나 IT센 글로벌을 능가하는 테마를 가지고 있어요. 정말 단돈 몇천 원짜리 종목입니다. 특히 이번 시즌 3분기, 4분기 실적 급증과 함께 외국인의 정말 대규모 매집이, 물량 매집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강한 수급 신호까지 연일 터지고 있어서 지금부터 좀 집중 좀 해주세요. 오늘 종목은 국내 최고 기술력을 바탕으로 차세대 신기술 개발 집중한 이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이 분야에서 지금 수백억대 수주를 모조리 독식하고 있습니다. 사상 초유의 상황이에요. 근데 현재 주가가 단돈 몇천 원대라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보다 빠르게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기업 가치를 순식간에 레벨업 시킬 초대형 재료가 또 있다는 사실 제가 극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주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 번씩 2, 3년 주기로 굉장히 흔들고 있어요. 지금 주가 아예 바닥 구간에서 이제 고개를 좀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엄청나죠? 삼성이, 그리고 삼성을 비롯한 글로벌 빅테크 이런 애들이 사활을 걸고 경쟁하는 진짜 수십조 원대 차세대 신사업 분야가 있어요. 삼성의 M&A 재료 조만간에 저는 터질 걸로 보는데 이게 터지면 주가에 미칠 파급력이 상상을 초월할 걸로 보입니다. 이 정보를 한 발 빠르게 외국인들이 조금 습득을 했는지 바닥권에서 야금야금 지독할 정도로 물량을 담고 있어요. 지금 몇천 원대 자리 이걸 놓칠까 봐 제가 좀 빠르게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오늘 종목은 대바닥 자리에서 절대 놓치지 마시기 좀 바랍니다. 셀트리온 주주님들이 큰 돈이 아니더라도 용돈 삼아라도 일단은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조금이라도 매수를 한번 해보시거나 아니면 관심 종목이라도 이 종목을 좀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지금 톡스탁은 셀트리온 주주님들만을 위한 채널이잖아요. 최근 여기 네이버 설문조사 또는 아무 영상이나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이나 댓글 고정해보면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돈 받고 드리거나 이런 게 전혀 아닙니다. 그냥 주주님들에게 100% 무료예요. 대신 구독만 좀 눌러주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강조드린 조건 검색식이라든지, 그리고 이 텔레그램 채널이잖아요. 요 채널에서 제가 4월 22일 날 이렇게 IT센 글로벌 6,740원대였는데 이게 6,100원까지 내려왔어요. 주가가. 충분히 매집이 가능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 체크만 해주시면 돼요. 중복으로 체크 가능하거든요. 원하시는 거. 그래서 지금 요 텐배거 종목 받고 싶다 체크해 주신 후에 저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적어주시고요. 이 종목 받을 정확한 연락처 남겨주신 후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눌러주신 분들께는 여기 초대도 해드릴 거예요. 요 텔레그램 방 초대도 제가 다 해드릴 겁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